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지금 시각은 오전 여덟 시 아, 한 삼십팔 분 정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보시, 보듯이 이렇게 다육이들이 울고 뿔고 물이 들고 있죠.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이고, 봄이 안 오는 줄 알았더니 봄이 오고 있네요. 봄이 오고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어, 다육이들, 이쁜 다육이들 이렇게, 어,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아침에 이렇게 이쁜 아이들 한번 골라봤어요. 어, 애들이 물이 들어서 너무 이쁘죠, 여러분. 이렇게. 아이고 참. <laughs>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싱그럽고 예쁜 다육이들을 보시면 아마 좀 행복하실 것 같아요. 그죠? 음, 저도 행복합니다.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애들. 음. 저는 좀 다육이가 좀 이렇게 제가 제 자신이 좀 맞는 게 뭐냐면 좀 물을 어, 계절별로, 어, 계절별로 봤을 때 그냥 내가 만약에 어, 이렇게 물을 조금 덜 주더라도 얘네들이 죽지 않고 그냥 이렇게 살, 살아 있으니까 그게 또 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제 봄하고 가을하고 겨울은 색깔이 되게 이쁘잖아요. 여름에만 좀 미운 색깔을 비우, 이렇게 하고 있죠. 뭐 그런 면에서도 또 좋고. 음. 그리고 지금은 웬만한 다육이들은 좀 가격들이 많이 싸졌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손쉽게 다육이들을 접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다육이 지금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아이는, 어, 뭐냐면 다크 초콜릿. 여러분 이거 다크 초콜릿이라고 하는데 이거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어, 색감이 상당히 예쁘고, 어, 참 마음에 들어요. 약간 벨벳 색깔로, 어, 이렇게, 어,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어, 다크 초콜릿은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아, 정말 예뻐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사실은 입고가 오래 됐었어요. 들어온 지가. 그런, 그런 사이에 또 가격이 내렸네. 아유, 나 환장하겠네. <laughs> 할 수 없죠. 어떡이야. 그전 가격으로 받아야지. 제가 좀 비싸게 받았어요. 홍등은 가격 삼만 오천 원입니다. 홍등은 되게 얘가 아주 대형종은 아닌 것 같은데요. 지금 얘가 언제 들어왔더라? 여름 전후로 해서 들어온 것 같은데 작년에. 아, 그래서 안 이뻐져 갖고 이뻐져야 좀 올려서 제가 그냥 이렇게 놔뒀더니 또 금세 가격이 내렸더라고요. 아이고, 그때는 좀 비싸게 받았습니다. 홍등 가격 삼만 오천 원입니다.
아, 요 아이는 여러분 그 뭐 우리 다육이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다 사랑하죠. 뭐 뭘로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얘는 마르쉘이라는 아이인데요. 잎장이 하나씩 이렇게 그때 이렇게 죽더라고요. 그게 새끼를 달아서 그런 거, 그렇, 그렇더라고요. 이게 분은 조그만 분이지만, 어, 보면은 여러분 이게, 어, 조금 여기서 묵었던 아이인 거죠. 어, 이거 자연군생으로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좋으실 것 같은데요. 색, 어, 이거 아기가 하나, 둘, 셋, 지금 보이는 거는 네 개네요. 마르셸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어, 이거는 여러분 제가, 어, 이게 번식 과정에서 이렇게 섞여서 지금 이거는, 어, 묵은둥이에요. 어, 이게 묵은둥인데 제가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놨어요. 이렇게 여러분 이거 지금 각각이고요. 모둠입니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 에스피입니다. 에스피. 어, 아주 색감도 노릿노릿 이쁘고 예쁜데, 아이고 이름표가 뭐 어디 갔나 없고 뭐 이거를, 어, 그러니까 번식 과정에서 섞이는 거는 그냥 에스피로 나갑니다. 요 아이는 립, 립이라는 아이인데요. 립. 아주 여러분 봐봐요. 어, 색감이 상당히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예쁘죠, 색감. 음. 이것도 아마 실생이겠죠. 어, 실생으로서 이렇게 아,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립은 이거 모둠이고요. 가격은 구천 원이에요. 구천 원. 음, 아주, 어, 예뻐요. 음, 립이라는 아이입니다. 어, 이거는 말간인데요. 말간이 좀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 요 아이도 상당히 이쁩니다. 말간은 가격 이만 원입니다. 어, 요 아이도 뭐 올해만 키우면 화분에, 이 화분에 가득 차겠죠? 말간은 가격 이만 원입니다. 어, 그리고 이 아이는 스타마크인데요. 스타마크가 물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우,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 하고 제가 한번 스타마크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스타마크는 이게 아마 자연, 자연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자연으로. 이 스타마크가, 어, 자연으로 이렇게, 어, 군생이 되더라고요. 어, 스타마크는 가격 삼만 원입니다. 어, 이렇게 눈여겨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어, 라밀라떼 철화인데 너무 예쁘죠, 여러분. 어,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음. 또 라밀라떼 철화도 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쌩얼은 아니 그 뭐지 조그만 아이들은 많은데 또 이렇게 좀 큰 아이들은 잘 없죠. 라밀라떼 철화는 가격 오만 오천 원입니다. 아이고 너무 예뻐요. 색감 봐. 어, 여러분 이거 색감 너무 예쁘잖아요. 참 예쁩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여름을 이렇게 잘 보내고 한겨울을 잘 보내고 여러분 앞에서, 제 앞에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이는 이 라밀라떼 철화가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 너무 예뻐요. 다육이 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응? 어? 여러분, 저기 화원으로 좀 달려가시고 다육이 매장으로 달려가십시오. 아이고, 뭐 비싼 거 안 사면 어때? 오천 원, 만 원짜리도 그냥 사도 돼. 안 사도 돼. <laughs> 왜냐면 사람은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어, 다육이를 보고 꽃을 보고 좋은 에너지를 얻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꽃집을 가시든 다육이집을 가시든 이렇게 가셔서 좋은 에너지를 어, 얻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이쁜데요. 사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음. 하나하나씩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크 초콜릿, 홍등, 어, 이거는 음, 멀로, 마르셸, 에스피 창, 그 다음에 얘는 립, 말간, 스타 마크, 그 다음에 라밀라떼 철화입니다. 아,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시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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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하시고, 여러분 주말이네요. 여러분들은 주말에 뭐 하실까요? 우리 여러분들은 음? 음, 해피하게 사십시오. 해피하게. 뭐 인생 뭐 있습니까? 응? 오래 살아도 백 살도 못 살 수도 있는데 우리가. 자, 여러분, 여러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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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루도 기쁜 하루 되시고요. 저는 이렇게 있으니까 저 까마귀도 오네요. 또 새도 지저귀거려요. 지저귀어요. 음, 또 우리 <laughs> 육순이는 이렇게 옆에서 또 자고 있고요. 어, 너무 예뻐요. 저 비닐을 제가 저 있을 때는, 왜냐면 여기 불나면 안 되니까 저 있을 때만 비닐을 넣어주면 비닐 하나, 하나로도 얼마나 또 잘 노나 몰라요, 여러분. <laughs> 귀여워. 자, 여러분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 보시고 힐링하시고 저는 이따 찾아뵙겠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여러분.